불청객. 기본 공격, 살인마의 능력, 눈 덮인 두개골로 눈사람 바람잡이, 한 명 파괴. 이게 미션이 계속 안 되고 있단 말이야. 눈 덮인 두개골은 확인을 했고, 길에 눈 조금 쌓여있는 거, 거기 두개골에 눈뭉치 있잖아. 눈사람 바람잡이를 파괴하는 게 뭐지? 던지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, 눈사람한테도 던져봤는데 안 돼. 살인마한테 던져봤는데 그래도 안 돼. 파티원한테 던져봤는데 그래도 안 돼. 그럼 어떡하라는 거야? 또는 눈 덮인 두개골, 기본 공격. 기본 공격도 된다며? 어? 어? 봤어? 나 걸린 건가? 나 따라오는데? 아! 야! 아! 걸렸. 뭐야? 내가 눈사람 저 밑에 있는 건 뭐냐? 저 뭐지? 저 노란 거 뭔가 궁금하네. 저 밑에 있는 게 뭐지? 유저 같은데? 저기서 뭘 열고 있나봐? 치료? 아!
눈사람. 야! 일단 자가치료를 하고. 살려. 살려라. 치료해라. 그냥 가면 어떡해. 치료 같이 해야지. 저 친구도 끌려간다. 들어오자마자 난린데? 이게 거의 가망이 없는 느낌인데? 눈덩이 주워보자. 저 눈사람한테 맞춰. 어? 여기서 맞출까? 야, 됐다. 시도는 좋았어. 그게 끝이야? 맞췄잖아. 눈사람에 누가 들어가 있을 때 맞춰야 되는 건가? 구해주러 가나 본데? 아이고, 실수. 어? 발전기가 약간 조기에 끝나는 그런 게 있나 보다? 던져볼까나? 어? 안 맞았어. 어? 맞았다. 어? 이거 뭐야? 상자가 눈이 여기 있네? 오, 이거 왠지 좋은 거 줄 거. 구급함이거나. 눈사람 좀 앞으로. 야! 어, 됐다! 어! 미션! 그렇게 하는 게 맞긴 맞았네. 뭔가 빗 맞히지 않고 정통으로 딱 눈덩이가 눈사람에 맞았을 때 그때가 미션의 완성이었던 거야. 그렇지. 아, 기다려. 내가 살려줄게. 그 답답했던 미션이 완료가 되고 나니 죽어도 여한이 없구나. 가버렸네. 치료해줄게. 던져! 살인마! 아이고, 안 맞는다. 살인마! 아이고, 저런. 살인마한테 맞춰! 야! 아이고, 못 맞췄네. 야! 아, 왜 이렇게 안 맞냐? 살인마! 아이고, 저. 야! 뭐야, 없어, 없어. 눈덩이가 없어. 두 명 죽고 나밖에 없는데, 쟤랑? 아, 무서워. 살려줄 사람이 나밖에 없다고! 그럼 내가 살려줘야지, 어떡해. 나밖에 없잖아. 이리 와. 이리 와. 내 구급함 있어. 기다려. 가지마. 아, 진짜. 따라가기 되게 힘드네. 아유, 뭐 하고 있어? 내가 아니, 수리가 아니라 치료. 저기요. 치료 안 받을 거야? 치료 받을 생각이 없나 봐. 근데 이거 발전? 왜? 두근두근, 두근두근 소리 나는데?
여기 온 거 같아. 두근두근해. 온 거 같은데. <gasps> 누웠다. 눈덩이 던져야지. 공격할 수 있는. 그러고 보니까 공격 아이템이 생긴 거잖아. 한 번도 공격. 예! 아, 내가 맞췄는데! 맞췄는데! 왜 안, 구출, 구출! 아, 근데 맞췄는데 이게 딱 넘어지진 않는구나. 그래도 살짝 멍은 했겠지? 살인마를 공격할 수 있는 아이템이 판자 말고는 없는데 손전등은 좀 너프됐으니까 그거는 좀 약하고. 아이고, 누워버렸네. 아, 갔다. 왜 날 보고 있는 거야? 뭐 하는 건데? 눈 던지는 건가? 아유, 살해하려고 그러는구나. 아우, 목 조르네. 조르기, 조르기!